아, 쉬는 시간이다. 이거 먹고 싶어서 죽는 줄 알았어. 사탕아, 안녕? 얘 왜 이러는 거야? 무슨 늑대 소녀냐고. 물어보지도 않고 말이야. 하나밖에 안 남았잖아. 정말 못됐다니까. 이렇게 나오시겠다면 나도 방법이 있지. 여기 주먹을 넣고 싶다고? 접착제 맛 좀 봐라. 봉지가 가득 차면 장난이 시작될 거야. 제발 미끼를 물어라. 이게 대체 뭐야? 끈적끈적한 것 좀 봐. 이거 콧물은 아니겠지? 그냥 접착제야. 진정해. 교훈을 배웠겠지? 도대체 에피소드를 몇 개나 본 거지? 아무려면 어때? 토요일인데. 안녕, 토마스. 뭐 마시는 거야? 넌 글도 못 읽냐? 루나, 보여? 미안해. 그리고 그건 내 칩이야. 내가 못 봤어. 몇 시야? 응? 티나랑 데이트! 10분밖에 안 남았어. 빨리 준비해야 해. 말도 안 돼. 내 쿠션까지 쓴 거야? 하지만 자기 물건 하나는 남겨뒀네. 한번 해봐. 어, 당연히 해야지. 장난을 한번 시작해볼까? 이런 소다병이 필요해요. 병을 열어서 음료를 약간 따라냅니다. 병이 투명하다면 파란색 색소를 약간 섞어주세요. 잘 섞어주세요. 다 섞고 나면 병 안에 다시 부어주세요. 이걸 마시는 사람은 아주 깜짝 놀랄 일이 생길 거예요. 깜짝 같죠? 토마스가 목이 아직 말라야 할 텐데. 이렇게 옷을 빨리 입어본 건 처음이야. 나 준비됐어, 자기야. 나 한 모금만 좀 마셔도 돼? 그럼 얼마든지 마셔. 아, 살 것 같다. 자, 나 어때, 루나? 여기 뭐가 약간 묻었어. 뭐? 이거 내 이빨이야? 왜 온통 파란색이지? 마실 걸 원했잖아.
이제야 머리가 좀 자리 잡는 것 같아. 누군가가 머리를 망쳐줘야 할 시기네? 너 진짜 못됐어. 다시 고쳐야 하잖아. 아, 과자랑 음료가 다 떨어졌네? 좀 이따 보자, 폭탄머리. 저 밥맛! 괜찮아. 화장실에 가보자. 내 머리 좀 놔두면 안 돼? 난 장난으로도 자기 머리는 안 건드리는데. 게다가 아직 빨래도 안 돌렸었네? 잠깐, 이 빨래 바구니를 보니까? 오, 좋아. 바로 이거지. 먼저 물을 담아요. 이 정도면 충분해요. 이 물바가지를 들고 화장실을 나서 볼까? 휴, 아이고 무거워라. 이제 이 소파 쿠션을 다 넘기고. 착하지 물바구니야? 여기 앉아있어. 담요로 다시 위를 씌워주세요. TV를 틀고 이제 지켜보세요. 돌아왔어요. 간식이랑 같이 왔지롱. 에, 왜 엉덩이가 축축하지? 쌤통이다. <laughs> 으아, 이럴 수가. 다 젖었잖아. 소피아, 아직 안 끝났어. 좋아, 이제 풀칠할 차례. 좋아, 제 드림카예요, 신사숙녀 여러분. 벨라는 차 따위는 관심 밖이죠. 오늘 왜 이렇게 피부가 건조한지 모르겠어. 한 대만 더 만들면 된다. 이 풀 너무 미끌거리고 끈적해. 어떻게 떼어내지? 피부가 떨어져 나가는 것 같아. 왜? 아, 여기. 고마워. 수분 파워를 왕창 보충해야겠어. 엄청 끈적끈적하다. 이거 엄청난데? 헉! 엄청 많이 필요했나 보구나. 어느 누가 저렇게 많이 필요한다? 토마스! 오, 정말 가만 안 놔둘 거야. 저 풀 남아있는 것 좀 봐. 어떻게 되갚으면 될지 알지? 잠깐만 이거 빌릴게. 됐다. 재빠르게 행동해야 돼. 빈 병만 있으면 되지. 그리고 엄청 많은 풀. 다 채웠다. 이거 정말 대박일 거야. 아직 미끼를 물지 않았어.
해냈다. 자연스럽게 행동. 손 전체가 다시 끈적거려. 영영 다시는 안 물어볼 줄 알았어. 벨라가 이거 넉넉히 가지고 있어서 좋다. 순식간에 손이 부드러워질 거야. 비비지를 않잖아. 좋아. 아, 왜 그래? 내 피부에 무슨 일이지? 뱀처럼 피부가 벗겨지고 있어. 손 전체가 일어나고 있어. 이거 다 벗겨지고 있어. 어머! 토마스! 일어나! 다 장난이야! 일어나! 그냥 풀이야, 바보야. 내가 장난친 거야. 피부가 벗겨지고 있는 게 아니야. 보이지? 드디어 나만의 시간이야. 이 귀여운 얼굴 좀 봐. 그럼 이제 작업을 시작해보지. 퍼즐 시간이다. 제일 어려운 부분부터 시작해볼까? 당분이 좀 필요해. 집중해야 할 땐 이런 게 최고지. 이 녀석은 어디 두면 좋을까? 퍼즐 매니아들은 인내심이 대단합니다. 하지만 다 끝나고 보면 보상감이 끝내주죠. 이제 어떡하지? 오케이, 찾았다. 케빈은 절대 포기를 안 할 거야. 하나가 비었잖아. 여기 어딘가에 있을 텐데. 아, 정말. 지금이다. 휴, 깜짝 놀랐네. 됐다. 어? 어떻게 이럴 수 있지? 방금 전엔 있었는데? 완전 속아 넘어갔어. 하나 더 꺼내야지. 세상에. 으악! 내 머리가 어떻게 된 건가? 분명 있었는데? 이상하네. <laughs> 재밌다. 혼란스러워하는 것 좀 봐. 웃음소리가 들리는데. 그럼 그렇지. 소피아 짓이네. 날 속일 수 있다고 생각하나 보지? 아, 내가 퍼즐 하나를 찾은 것 같아. 이제 가야겠다.
아, 다행이다. 서프라이즈! 생일 축하해! 에밀리, 내 생일은 1일이야. 거의 한 달이나 지났다고. 그래서 뭐, 그냥 케이크나 먹자는 건데? 뭐? 그래, 뭐 불평할 이유는 없지. 이거 다크 초콜릿 크림파인가? 좀 먹어도 되겠지? 초콜릿이 꽤 딱딱하네. 여기 한번 보자. 어? 이상하네? 어? 이건 무슨 크림이야? 이게 원래 이렇게 밝은 오렌지색인가? 맛있게 먹어. 으, 역겨워. 나 진짜 배고팠다고. 으액. 하, 닉 생일 축하해.